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하우스의 치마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예, 치마라고 하죠. 요 밑에 물받이, 예, 그 작업을 하는데, 현재 요 옆으로, 하우스 옆으로 지금 매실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작업하는데 좀 힘들기도 하고, 예, 땅도 딱딱하고 해가지고 어, 좀 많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지금이 현재 오후 네 시 반인데, 아, 이 작업을, 어, 내일까지, 어, 해야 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하우스 옆에, 어, 매실나무를 심어 놨냐고 의아해 하실 분도 있을지 모를 텐데, 요, 어, 매실나무를 경계로 요 밑에는, 예, 저희 땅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땅을 경계로 해서 매실나무를 심어 놨습니다. 예, 매실이 지금 현재 만개해 가지고, 예, 아주 예쁩니다. 예, 제 봄에 전령사 매화죠. 예, 아주 요거는 좀 늦, 늦는데, 꽃몽오리가 피는 게 늦는데 나머지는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예, 치마를 여기다, 저희가 치마를, 치마로 할 거는, 어, 육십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위까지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를 올릴 건데, 예, 보시면은 먼저 번에 비닐을 덮어 놓은 데서 이 두더지가 하도 이렇게 돌아다녀 가지고, 아, 여기에 지금 아스파라, 하우스 안에는 아스파라가 심겨져 있는데 이것들이 그냥 다 조선아 가지고, 어, 애먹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치마를 새로 갈아 놓으면은 좀 두더지들이 덜 다닐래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두더지 약도 사용해보고, 어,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나머지, 어, 치마, 하우스 치마, 어, 하는 작업을, 예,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이고요. 어제에 이어서 예, 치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할 작업은 어제 어, 이 헌치마를 걷어내고 이쪽을 땅을 이 치마가 묻힐 부분을 이렇게 팠잖아요. 이제 그래서 요거를 걸어야 되는데, 요거를 걸 때, 아, 걸기 전에 제가 할 작업은 요 지금 가로 지지대가 너무 나, 저희 거는 너무 낮아 가지고 요 한 사십 센티미터 요 치마, 그러니까 요 치마 클립을 요렇게 요 꽂는 부분을 위로 해 가지고 이렇게 꽂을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꽂은 다음에 요 안에 끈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쏙 꽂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은 아, 잘 안 맞춰져 가지고, 그런데 여기다 쏙 꽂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요 밑에다가 이 가로 어, 쇠파이프를 요 바로 밑에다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잴 때 이 땅에 묻히는 부분을 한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이쪽 치마 높이 길이를 사십 센티미터로 하려고 함, 하고 있습니다. 이 현재 지금 이 치마 폭이 육십 센티미터거든요. 육십 센티미터니까 이 땅에 묻히는 부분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해야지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땅에 묻히는 부분 이십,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 들어갈 부분이 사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 지지대는 그 바로 밑으로 해가지고 예, 치마걸이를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이제, 이제 네, 이 클립에 치마를 끼우는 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이 홈을 위쪽으로 합니다. 위쪽으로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 치마를 요, 요 마무리 부분에 끈이 하나 있거든요. 치마끈. 요 치마끈이 팽팽하게 되게 한 다음에 요 사이에 끈이 쏙 들어가게, 예, 이렇게 하면은 여기 선이 보이시나요? 이 파란 치마를 잡아당기는 선이거든요. 이게 좀 우는데 좀 반듯하게 해가지고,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끼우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치마 무치 부분이 이렇게 되잖아요. 만약에 이게 치마 무치 부분이 너무 좁다 싶으면은 이걸 좀 내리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남으면은 좀 올려가지고 이 치마가 전체적으로 팽팽하게 되게 하면 됩니다. 한번 더 보여드리면은 이 홈을 위쪽으로 가가지고, 예, 그 다음에 치마를 당긴 다음에 이 치마끈을 이 사이에다가, 예, 이렇게 판판하게 땡땡하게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치마끈이 지금 아유 팽팽하지가 않은데 그걸 잘 맞춰서, 예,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맞지가 않으면은 좀 내려주고 망치 같은 걸로 톡톡 쳐가지고 내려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마무리 할 때 요 홈 있잖아요. 이 끈을 어, 지탱해주는 요 홈을 망치 같은 걸로 톡톡 때려 가지고 이걸 눌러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뭐냐 개폐기를 열고 닫을 때 요 부분에 찍혀 가지고 여기가 다 찢어집니다. 예, 그거 한 가지 주의하시면 됩니다.
아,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아, 팽팽하게 됐죠? 예, 이제는 요거를 이 치마 밑부분을 예, 삽으로 묻어 주겠습니다. 예, 삽으로 묻어준 다음에 이, 어, 끄트머리 예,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 이것을 이 치마, 치마를 묶기 전에 이 양쪽 사이드를 이런, 어, 하우스 클립으로 팽팽하게 잡아줍니다. 그래야지 이게 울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두 개를 잡아줘야 되겠는데, 예, 하나, 예, 하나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두 개로 팽팽하게, 예, 두 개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 끝을, 예, 이제 이쪽을 잡아줬으면은 반대쪽을 또 잡아줄게요. 예, 여기가 반대쪽입니다. 이런 하우스 클립으로 팽팽하게 잡아 당긴 다음에 두 개 정도 잡아줘야지 이게 예, 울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잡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은 양쪽으로 잡아줬기 때문에 예, 저쪽까지 끝까지 예, 잡아줬기 때문에 더 이상 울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삽으로 예, 치마를 묻어줄게요. 네, 이렇게 대충 이 치마 밑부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예, 묻어줬고요. 예, 이제 완전히 깔끔하게 예, 다시 묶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우스 앞부분을 어, 작업하러 왔는데, 예, 이쪽 치마 옆부분은 팽팽하게 됐잖아요. 이렇게 예, 팽팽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돌릴 때, 앞쪽으로 돌릴 때 이쪽 앞부분이 이렇게 울어요. 이걸 반듯하게 해도, 얘를 반듯하게 하면은 이쪽이 좀 이렇게 울잖아요. 예, 이렇게 이쪽을 이렇게 반듯하게 하면은, 예, 여기가 좀 이렇게 남습니다. 이 남는 부분을 다시 이 클립을 빼가지고, 예, 꽉 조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듯하게 되겠죠? 여기. 예, 이거를 하나를 빼서, 예, 이렇게 뺀 다음에 이거를 좀 조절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되게 될지. 여기 클립이 있어서 예, 됐는데도 여기가 좀 그래도 해결이 안 되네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음, 잠시만요. 근데 이쪽 옆부분이 어, 직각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누웠잖아요, 하우스가. 그래서 이거를 팽팽하게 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우선 어, 여기를 우선 판판하게 한 다음에 이 중간 부분을 한번 예, 클립으로 예, 고정을 시켜 주겠습니다. 예. 아, 이게 너무 꽉 돼 있어서 이 부분을 클립으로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이 끈이 있거든요. 이 끈, 예, 치마 끈으로 반듯하게 당긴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희는 이 기둥이, 기둥이 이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팔 밀리미터예요. 사십팔 밀리미터. 예, 사십팔 밀리미터라 이런 클립도 있거든요. 사십팔 밀리미터짜리 클립. 예, 이렇게 큽니다. 요걸로 요거를 예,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이 끈을 이렇게 당기면은 되겠죠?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완벽하게 팽팽하게는 안 되니까 우선 요 정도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조금, 조금 위로 해서 예, 이렇게 만져주고, 예. 그 다음에 요거를 묻어줄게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우선 이걸 당겨서, 예, 요 손을, 예, 치마끈을 당겨서 우선 묶어줘야지 이게 팽팽하게 될 것 같네요. 어떻게 묶어야 되나? 예, 뒤로 했으니까 예, 이렇게 묶어줬고요. 어, 요게, 어, 안 울게 하려면은 아무래도 요 띠로 묶어 띄워줘야 되겠습니다. 띠로. 예, 요 남는 부분은 예, 이런 와이어 커터기로 손쉽게 예, 잘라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하면은 옆부분까지 요 나머지는 흙으로 채워주고 그러면은 예, 치마 작업이 마무리 되겠습니다. 저 반대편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 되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예, 치마가 깔끔, 깔끔합니다. 예전에는 어, 이 하우스 길이에 남는 걸로 그냥 잘라 가지고 한 것 같은데, 이 치마 사다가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깔끔하고 보온 효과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치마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잊을 뻔했는데, 요게 치마끈을 꿰은 이 치마 클, 치마 클립 있잖아요. 요 볼록한 부분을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쳐줘야 됩니다. 요걸 안 쳐주면은 이 개팩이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요 홈에 이 비닐이 꼬여가지고, 어, 걸려가지고 다 찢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망치로 조여주는 거 요거 잊지 마세요.